방탄소년단은 그동안 전세계 수많은 팬들로부터 청혼을 받아왔습니다. 심지어 각종 포털 사이트에는 방탄 멤버와 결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는 질문이 정말 많이 올라와 있죠. 워낙에 매력이 넘치는 사람들인지라 결혼하자고 말하는 팬들의 마음도 이해가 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결혼해달라는 팬의 말을 들은 방탄소년단 멤버별 반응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방탄이들과 결혼을 하려면 엄청난 경쟁률을 뚫어야 할 겁니다. 전 세계 아미들이 눈에 불을 켜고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죠. 이들과 결혼하는 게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결혼 가능 조건이 무엇인지 한 명씩 알아보도록 합시다. 멤버들 중에는 여러 관문을 거쳐야만 결혼을 할 수 있다고 말한 멤버가 있는데요. 바로 리더 남준입니다. 남준은 결혼하자는 팬의 말에 어머니를 뵈어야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팬들은 남준이의 마음에 들어야 하는 것은 물론이고 어머니의 마음에도 쏙 들어야 하니 준비를 단단히 해야 할 것 같네요. 남준이처럼 결혼을 위해 여러 단계를 거쳐야 하는 멤버들이 두 명이나 더 있습니다. 바로 지민과 정국입니다. 지민은 남준보다 한 단계 더 난이도가 높아 보이는데요. 지민은 라이브 방송에서 청혼을 받자 저희 아버지께 물어봐야 합니다. 어머니께도 물어봐야 하고 라며 대답했습니다. 가장 먼저 지민의 이상형에 가까워야 하겠죠. 또 지민의 어머님과 아버님 모두의 동의를 얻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만 지민과의 결혼이 가능할 것 같네요. 지민은 다른 날 라이브 방송에서는 결혼? 우리 결혼은 조금 더 생각해봐요. 제가 결혼하기엔 아직 좀 어려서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어쩌면 아직 활발히 활동해야 하는 방탄소년단에게 지민의 이러한 답변이 현실적이고 현명한 것 같기도 하네요. 막내 정국도 형들처럼 부모님을 먼저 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결혼 서류가 필요하다며 법적인 절차를 거쳐야 한다고 얘기했죠. 정국은 라이브 방송에서 팬의 결혼 요청에 저희 부모님부터 만나야죠. 상견례 가자! 라고 말하며 웃었는데요. 팬들은 상견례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게 이렇게까지 귀여울 일이냐며 환호했습니다. 또 한 외국 팬이 Marry me라고 이야기하자 상견례가 영어로 뭐냐고 물어보기도 하여 팬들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태형은 프랑스 파리에서 청혼을 받았다고 합니다. 파리 스타디움 콘서트에서 리허설을 하던 도중 한 프랑스 팬이 태형아 나랑 결혼해줘 라고 한글로 쓰여진 응원카드를 보았다고 하는데요. 태형은 그 팬을 보며 미소와 함께 나랑 결혼하고 싶어요? 라고 입모양으로 응답했다고 합니다. 이 팬은 태형이 반응해준 것에 감동받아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렸고 많은 아미들의 부러움을 사기도 했습니다. 평소 팬 바보로 알려진 태형의 러블리한 모습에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차트도 난리가 났었죠. 팬들의 결혼하자는 말에 상반된 반응을 보이는 멤버들이 있습니다. 바로 슈가와 진입니다. 슈가는 평소 시크한 모습 때문에 단호하게 거절을 하지 않을까 했는데요. 하지만 라이브 방송에서 팬의 프로포즈에 환하게 웃으며 결혼 서류를 가져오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슈가를 만나면 건네주려고 매일 결혼 서류를 품고 다니는 아미들이 많아질 것 같네요. 반면 따뜻하고 다정할 것만 같던 맏형 진은 슈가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채팅창에 한 팬이 진에게 나와 결혼해줘요 라고 하자 진은 안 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라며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진의 철벽은 오래전부터 이어졌다고 하는데요. 저랑 결혼하려면 300억을 가져오세요 라며 장난스럽게 거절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진이 데뷔 초부터 팬의 청혼을 단호하게 거절하는 모습을 보고 수많은 팬들은 진의 말이 제일 현실적이다. 진 덕분에 정신을 차렸다. 는 웃픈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 가장 부드럽고 따뜻할 것만 같았던 진의 새로운 면을 본 것 같아서 재밌다 는 얘기를 하기도 했죠. 제이홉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아직까지 제이홉이 팬들의 청혼에 대해 직접 답변을 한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팬들이 제이홉이 어떻게 반응할지 상상해보았는데요. 제이홉은 특유의 웃음소리와 함께 결혼이요? 부모님께 여쭤봐야 할 것 같은데 라며 돌려서 거절할 것 같다고 합니다. 케이팝 아티스트들과 라이브 방송 또는 팬사인회 등을 통해 소통을 하면서 나랑 결혼하자고 말하는 팬들이 참 많죠. 이러한 말은 아티스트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됐을 겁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소통을 방해하거나 과하다 싶을 정도로 청혼을 하는데요. 이런 고백은 가벼운 장난에서 그쳐야 하고 만약 아티스트들이 불쾌해한다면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진이 단호하게 거절했던 것처럼 케이팝 팬들도 선을 잘 지킬 줄 알 거라 믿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그럼 다음번에도 재미있고 새로운 케이팝 소식으로 만나요.